최고의 TV 비교 분석, 다양한 크기와 화질을 비교해보세요. 아니 웬걸, 32인치 HD TV LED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박스를 열어보면 TV 본체랑 스탠드, 리모컨, 설명서가 깔끔하게 들어있어요. 간단히 드라이버만 있으면 스탠드 조립이 가능하고요. 혼자서도 10분이면 설치 끝이에요. 화면은 HD지만 선명하고 사운드도 생각보다 괜찮아서 작은 방에서는 따로 스피커 필요 없고요. 다양한 기기와 연결성도 좋아서 셋탑 박스나 게임기 연결하기에도 문제없어요. 가성비 좋은 서브 TV로 강력 추천드리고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삼성의 65인치 4K UHD TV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크기부터 압도적이에요. 이거 정말 영화관 느낌 나고요. 설치는 기사님이 와서 척척 해주시더라고요. 와이파이 연결하고 넷플릭스랑 유튜브 딱 틀어보니까 화질 진짜 쨍하고 선명해요. 소리도 기대 이상이라 스피커 따로 필요 없더라고요. 리모컨도 직관적이라 조작하기 쉽고 편리했어요. 벽걸이라 공간 활용도 좋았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완벽했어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HISENSE 4K UHD LED 스마트 TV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제품을 꺼내보니 65인치의 대형 화면이 눈에 띄었어요. 설치도 간단해서 스탠드 다리만 조이면 끝났고요. 화면이 켜지면 4K UHD 해상도의 선명함이 정말 놀라웠어요. HDR도 지원되니까 영화 감상이 훨씬 몰입감 있더라고요. 스마트 기능도 있어서 넷플릭스나 유튜브 같은 OTT 서비스 바로 이용할 수 있고요. 음성인식 기능까지 있어서 리모컨 없이도 채널 검색이 가능하더라고요. 정말 똑똑한 TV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